안녕하세요. 마보지기 유정은입니다. 우리 마음의 고요함을 찾아가는 여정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관장 기다림 침향과 함께 마음을 정돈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우선 편안한 자세로 앉아주세요. 등은 자연스럽게 펴고 어깨의 긴장을 조금씩 풀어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오늘 하루 바쁘게 움직이던 몸과 마음에 휴식을 준다는 그런 마음으로 나 자신에게 온전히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이제 정관장 기다림 침향을 준비해 주세요. 이 침향액을 선택하셨다면 작은 컵에 따뜻한 물을 준비해 주세요. 침향환을 선택하셨다면 이 한 알을 준비해 주세요. 지금 우리가 섭취하려는 침향은 정말 특별한 자연의 선물입니다. 동남아시아의 울창한 열대림에서 자라는 침향나무가 모진 자연의 풍파에 맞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분비하는 귀한 수액이 바로 침향의 시작입니다. 이 수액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짧게는 수십 년, 길게는 수백 년이라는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천천히 응축되고 숙성되어 우리가 아는 침향이 됩니다. 마치 깊은 명상을 통해 내면의 지혜가 쌓이듯 침향도 자연의 긴 시간 속에서 귀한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자, 침향환을 준비하셨다면 손바닥에 침향환 하나를 올려놓고 잠시 바라봐 주세요. 이 작은 환 속에 자연이 수십 수백 년에 걸쳐 만들어낸 침향의 힘이 응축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자, 이제 침향의 향기에 집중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면서 침향의 깊고 그윽한 향기를 느껴보세요. 들이마시고 내쉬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침향의 향이 이 공간을 채우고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향기는 수백 년의 시간이 만들어낸 자연의 예술품입니다. 침향환을 준비하셨다면 침향환 하나를 입안에 넣고 천천히 녹여보세요. 녹아내리는 동안 입안에 퍼지는 침향의 맛과 향에 집중해보세요. 수백 년의 시간이 응축된 침향이 천천히 녹아내리며 나의 몸과 만나는 이 순간을 음미해보세요. 첫 순간의 맛과 향을 알아차려 보세요. 어떤 느낌인가요? 혹시 쓴맛이 느껴지나요? 달콤함이 느껴지나요? 어떤 향이 코로 올라오나요? 이것이 바로 자연이 오랜 기다림 끝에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이제 침향이 천천히 입안에 퍼지면서 코로도 향이 올라오는 것을 느껴봅니다. 입안에서는 맛을, 코로는 향을 동시에 느껴보는 겁니다. 이렇게 동시에 여러 감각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현재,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머무를 수 있습니다. 침향환을 녹이며 이 환이 천천히 녹아 작아지는 느낌, 그리고 녹으면서 변화하는 맛과 향을 알아차려 봅니다. 마치 자연이 오랜 시간에 걸쳐 침향을 만들어낸 것처럼 지금 그 침향이 당신의 몸과 하나가 되어가는 과정을 느껴보세요. 침향을 음미하면서 호흡도 함께 알아차려 보세요. 들이마실 때는 들이마신다, 내쉴 때는 내쉰다 라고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그리고 이 침향의 향이 온 몸으로 스며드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수백 년의 기다림 끝에 만들어진 이 깊고 그윽한 향이 퍼지면서 몸과 마음이 고요해지는 것을 상상해 보세요. 이제 눈을 감고 몸의 감각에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침향을 통해 입 안에서 느껴지는 이 깊은 맛, 코를 통해 느껴지는 이 향기, 그리고 몸 전체에서 느껴지는 고요함을 알아차려 보세요.
자연이 이 긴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 이 귀한 침향을 만들어냈듯이 우리도 내면의 지혜와 평화를 찾기 위해서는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 순간 침향과 함께하는 이 명상의 시간이 바로 그런 기다림의 한 조각일 수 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이렇게 나에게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참으로 소중합니다. 마치 침향나무가 외부의 어려움을 이겨내며 귀한 침향을 만들어내듯 우리도 일상의 도전 속에서도 내면의 평화를 찾아갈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지금 눈을 감고 있다면 이제 천천히 눈을 뜨고 주변을 둘러보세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의 몸과 마음은 어떤지 한번 알아차려 보세요. 기다림 침향과 함께한 이 명상의 시간이 여러분의 하루에 작은 쉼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게 마무리하시길 빌겠습니다.